빈센트 반 고흐, 영혼의 그림과 편지들. 빈센트 반 고흐 지음, 이승재 옮김, 더 모던. 의문의 총상. 대체 그 밀밭에서 무슨 일이 있었나? 천팔백구십 년 칠월 이십칠일 일요일. 어둠이 완전히 내린 무렵 한 남자가 옆구리를 움켜쥐고 라부여관으로 들어왔다. 까마귀가 나는 광활한 밀밭에서 총을 맞고 기절해 있다가 정신이 들자 인적 없는 시골길을 홀로 간신히 걸어온 참이었다. 삼 층의 장기 투숙객 빈센트 반 고흐였다. 깜짝 놀라 주인장 라부가 의사를 불렀고 가셰 박사가 헐레벌떡 달려와서 응급처치를 했고 동생 테오가 파리에서 기차를 타고 급히 오베르로 내려왔다. 그런데 정작 사건의 당사자는 태연하게 침대에 앉아 담배를 피웠다.
괜한 소란을 피웠나? 방문객이 오히려 머쓱해지는 월요일이 지나가고 있었는데 어둠이 내리며 병세가 급격히 악화되더니 결국 칠월 이십구일 밤 한 시 반, 서른일곱 살의 가난한 네덜란드 화가는 눈을 감았다. 테오는 이튿날 급히 형의 장례식을 치르고 참석해준 형의 지인들에게 형을 기억해달라는 의미로 그림들을 나눠준 다음 유품을 정리하다가 미완의 편지를 발견했다. 난 그림에 목숨을 걸고 그 대가로 존재의 절반이 무너져 내렸는데 넌 어째서. 죽을 때 형의 품속에 있던 원망 가득한 편지. 수신인은 동생인 테오 자신이었다. 직장 화랑을 그만둘 생각이고 인상주의 화가들의 작품은 여전히 거래가 어렵다는 테오의 편지에 대한 답장이었다. 하지만 답장은 이미 일주일 전에 왔었다. 동생의 입장을 이해한다는 내용이었다. 그런데 진심은 원망과 불안이었던 모양이다. 이제야 뭔가 작품이 그려지기 시작했는데, 이제야 누군가 내 그림을 사주려고 하는데, 화가 공동체의 꿈을 다시 펼치고 싶은데 자꾸만 발작이 재발해서 건강과 정신을 잃어가는 현실이 갑갑했으리라. 게다가 유일한 후원자인 테오마저 부정적인 소식을 전해오자 서운했겠지. 다만 보내지 않을 편지는 없앴으면 좋았을 것을. 원망 가득한 편지를 형의 유품으로 읽게 하다니 참 얄궂다. 공교롭게도 형을 보내고 육 개월 만에 테오까지 세상을 떠나고 말기에 천팔백구십일 년 일월 이십오일 괜시리 속상한 마음이 더 커진다. 고갱과의 두 달. 대체 반고흐는 왜 귀를 잘랐나? 특히나 테오는 이 년 전에 그 사건 후에 형을 요양원과 정신병원에 진짜 광인들과 함께 방치했다는 죄책감을 느껴왔던 터였다. 형이 파리로 가고 싶다고 계속 부탁했지만 못 들은 척했고 그 사이 자신은 결혼을 해서 가정을 꾸렸고 아들도 태어난 참이었다. 하지만 무엇보다도 형의 부탁이긴 했지만 고갱을 아를로 보낸 것이 테오 자신이었다.
빈센트는 화가 공동체를 꿈꿨다. 예술과 생계 사이에서 고통받는 가난한 화가들을 위해 동료 화가들이 모두 참여해서 공동으로 그림값을 보장해주는 시스템을 만들고 싶었다. 생활비 전액을 동생에게 지원받는 처지에 대한 변명이었을까? 어쨌든 반고흐는 아를의 노란 집을 마련했고 첫 번째 동료로 폴 고갱을 꼽았다. 하지만 이국적인 마르티니크 섬이나 화려한 파리로 돌아가고 싶었던 고갱에게 아를은 매력이 없었다. 이 상황을 안타깝게 여긴 테오가 고갱을 설득했던 것이다. 천팔백팔십팔 년 시월 이십삼 일 해뜰 무렵 폴 고갱이 아를역에 내렸다. 그가 드라가르 카페의 문을 열고 들어서자 고갱의 자화상을 본 적이 있는 카페 주인 진우가 알아보고 노란 집으로 안내했다. 고갱방을 장식해주고 싶어서 해바라기 그림을 엿새 만에 네 점이나 그려가며 반년째 고갱을 기다려온 반고흐는 환호했다. 이제 화가들의 공동체를 만들 수 있어. 고갱처럼 멋진 동료와 함께 지내며 그가 그림 그리는 모습을 곁에서 볼 수 있다니 얼마나 행운이야. 그랬는데 정확히 두 달이 지난 십이월 이십삼 일, 크리스마스를 이틀 앞둔 밤에 빈센트는 자신의 왼쪽 귀를 잘랐다. 정확히 말하면 귓불이었다. 조용한 시골 마을이 발칵 뒤집어진 건 불보듯 뻔한 일. 경찰이 노란 집으로 출동했고 고갱은 테오에게 얼른 아를로 오라고 전보를 보내고 자신은 서둘러 아를을 떠나버렸다. 크리스마스의 악몽 같은 사건이었다. 반고흐는 대체 왜 귀를 잘랐을까? 우울증이 심했던 빈센트가 고갱이 그린 해바라기를 그리는 반고흐를 보고 분명히 나인데 제정신이 아닌 것처럼 보여서 분노했다고도 하고 테오의 결혼 소식에 외톨이가 될까봐 두려웠다고도 하고 확실한 건 고갱은 노란 집에 오고 나서 채 일주일도 되지 않아서 아를을 싫어했고 반고흐가 이 사실을 눈치챈 것이다. 고갱은 이 기분 좋은 마을 아를, 우리와 함께 지내는 노란 집, 특히 나한테 실망한 것 같아.
고흐는 절망했던 것 같다. 고갱과 함께 만들어 가려던 꿈이 시작도 하기 전에 좌초될 위기에 처했는데 이 꿈은 테오를 위해서라도 꼭 성공해야 했다. 동생에게 후원을 받은 지 십 년이 가까워지는데 제대로 그림 한 점 팔지 못한 채 재료비만 쏟아붓는 중이었고 하필이면 몽티셀리처럼 물감을 반죽이라도 해놓은 듯 두텁게 칠하는 채색, 임파스토 기법 때문에 물감값을 더 보내라고 끊임없이 독촉하는 상황에 대한 타개책이었다. 그래서 두 달 동안 참았을 것이다. 하지만 테오도 이런 상황을 진즉에 알고 있었다. 고갱이 그림을 팔아달라며 미술 상인인 자신에게 따로 쓴 편지에서 형의 열정과는 대조적인 냉소와 비아냥을 읽었다. 그런데 동생 역시 형을 위해 어떻게든 상황을 해결해 보려고 홀로 고군분투했다. 우리 서로에게 영원한 친구가 되어주자. 테오는 형 빈센트를 사랑했다. 까탈스럽고 종잡을 수 없고 때론 공격적이지만 미치광이 같은 행동 아래 감춰진 상처받은 영혼을 알았기에 안타까워했다. 유치할 정도로 거친 붓질 아래 숨겨진 천재성을 보았기에 형의 실패에 함께 아파했다. 하지만 너무나 극단적인 성향이어서 대체 어떻게 반응할지 알 수 없는 예민한 형에게는 조심스러운 격려 외에는 자유롭게 건넬 수 있는 말이 적었다. 형은 단순한 조언조차도 때로는 왜곡하고 격분했으니까. 빈센트가 왜 남들처럼 평범하게 적당히 원만하게 사는 게 힘들었는지 정확히 알 방법은 없다. 그저 여러 원인을 추측해 볼 뿐이다. 자신이 태어나기도 전에 죽었던 한 살 위의 형의 무덤이 창밖으로 보이는 집에서 생일 때마다 축하가 아니라 어머니의 통곡을 들으며 자랐기 때문일까? 유달리 예민한 감수성 탓에 사소한 사회적 신호들을 무던하게 흡수하지 못하고 방황하다가 영 사회 밖으로 튕겨져 나갔는지도 모르겠다. 다만 빈센트가 끊임없이 불화와 문제를 일으키는 내내 테오는 형의 곁을 지켰다.
이십칠 세 늦은 나이에 화가가 되겠다는 무모한 선언을 응원했고 팔릴 만한 예쁜 그림이 아니라 칙칙한 그림만 고집스럽게 그려도 이해했고 수년째 발전이 없는 캔버스를 보고도 힐난의 말을 꾹 참았고 그런데도 끝없이 이어지는 하소연과 비난과 요구도 묵묵히 들었다. 그렇게 십 년째 외면받던 형의 그림이 드디어 한 점 팔리고 붉은 포도밭. 자신도 가족과 갓난아기를 데리고 네덜란드로 여름 휴가를 다녀온 지 얼마 안 된 평화로운 일요일 밤 형의 사고 소식이 날아든 것이다. 천팔백칠십이 년 구월 열아홉 살의 형 빈센트와 열다섯 살의 동생 테오는 헤이그의 스헤베닝언 바닷가를 걷다가 풍차 앞에 멈춰서서 약속했다. 우리 서로에게 영원한 친구가 되어주자. 그렇게 시작된 편지 교환이 평생 이어졌다. 한때 빈센트 반 고흐의 자화상인 줄 알았던 그림이 테오도르 반 고흐의 초상화였을 정도로 서로 닮은 형제. 그들이 주고받은 편지를 한 통 한 통 읽다 보면 서로가 서로의 버팀목이 되어주며 치열하게 노력하고 실패했던 삶이 오롯이 느껴져 한없이 기뻐지고 한없이 슬퍼진다.